안녕하세요, 나나캣입니다. 제이의 나라 주관적인 게임 리뷰 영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먼저 제이의 나라에는 에이아이 자동전투 모드가 있어요. 게임을 종료하려고 하니까 나온 건데요. 에이아이 튜토리얼까지만 하려고 두 시간을 진행했는데도 안 알려줘서 에이아이 자동 전투는 결국 이용하지 못하고 게임은 지금 종료한 상태입니다. 에이아이 모드를 눌려도 이용을 한 적이 없어서 할 수가 없다고 나와요. 처음 게임 종료를 했, 하려고 했을 때 나온 화면이에요. 이후에 오십 분 정도를 더 게임을 진행을 했고요. 결국 에이아이는 만나지 못했습니다. 저는 제이의 나라 게임 시작 약 한 시간 정도 레벨 삼에 두 번째 게임 종료 충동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자동 전투를 위해서 한 시간 정도 더 하게 됩니다. 첫 번째 게임 종료를 할까 했던 이유는 아, 그 전에 제이의 나라의 장점은 새로운 게임이어서 새롭다라는 거고요. 첫 번째 게임 종료를 하려고 했던 이유는 닉네임, 내 이름을 갖기까지가 좀 오래 걸립니다. 원래 안드로메다 서버에 생성하고 싶었는데 늦게 일어나서 크리에이터에 생성을 하였고요. 캐릭터는 당연히 귀엽고 예쁜 원거리로 골랐습니다. 제 앞에 까만 이 캐릭터 이름이 쿠우인데요. 쿠우에겐 좀 미안한데 계속 툴툴대는 게임 도움이에요. 애교가 많은 퐁퐁이었으면 조금 더 애정있게 게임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해보았습니다. 검은 사막도 조금 생각이 나더라고요. 게임은 워낙 취향을 타죠. 그래서 게임 그래픽이나 퀘스트 디자인 너무 제 스타일인데 하나가 정말 단점이었습니다. 우선은 지금 이름을 만들 수 있게 되었는데요. 제 이름을 물어봐 주네요. 이름을 이제서야 생성이 가능한데요. 플레이한 지 약 한 이십삼 분 정도 소요됐어요. 캐릭터 생성 시에 코스튬만 제외를 한다면 십오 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소설책 읽듯이 천천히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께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신규 게임이고 그래픽도 좋고 게임 캐릭터도 귀엽고 하지만 게임 종료 충동을 느낀 것은 바로 피로도 때문이었습니다. 대화나 시나리오 스킵이 전혀 되지가 않아요.
대화를 끊고 다음 사람 대화로 넘어가게 할 수는 있는데 전체적인 시나리오 스킵은 되지 않습니다. 게임에 대한 몰입도, 게임에 대한 이해도 등을 확실히 높일 수 있는 방법이긴 한데 반대로 이 부분을 답답하게 여기시는 분들이라면 이것 때문에 많이 이탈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마 이름 짓기 전에 이탈하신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요. 게임사 측에서는 버려지는 게임 닉네임 비율이 그만큼 적어서 효율적일 것 같다고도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대화가 다 진행되어야 다음 퀘스트로 넘어갈 수가 있어서 계속 클릭해주는 것이 피곤해지더라고요. 피로도가 이때부터 좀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게임 자체는 제가 애니메이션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퀘스트 진행이 대화 종료 후에 이루어지니까 좀 답답한 면도 있고 피로감이 너무 생겼어요. 세나투에 좀 길들여진 거겠죠? 대화를 하면서도 퀘스트 진행이 가능했더라면 좀 덜 피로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제이의 나라 플레이 약 이십 분 만에 닉네임을 만들고 펫도 얻고 삼십 분 정도 차에는 퀘스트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이 왕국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 같이 애니메이션들이 계속 이어져요. 스킵을 할 수가 없고 다 봐야 합니다. 이 부분이 장점이자 단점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이의 나라 하시는 분들은 게임에 대한 스토리 이해도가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빨리 레벨업을 하고 빨리 세지고 빨리 스토리를 다 정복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탈률이 높을 것 같아요. 게임 진행 속도에 어쩔 수 없이 나를 맞춰야 하는 게임이에요. 이 게임은요. 게임 시작할 때 처음으로 생각한 건 사실 코스튬이었거든요. 코스튬을 어떻게 얻지? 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고요. 과금 요소가 많지만 우선 이 게임을 계속 하게 될지 안 하게 될지 모르니까 새롭게 게임을 처음 시작할 땐 과금을 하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시작을 하고 있어요. 다행인 건 스토리 스킵은 없는데 퀘스트를 누르면 자동 이동이 됩니다. 요즘 게임은 거의 이렇게 나오죠. 계속 드는 생각은 게임 그래픽 디자인 이런 건 정말 마음에 드는데 스킵만 좀 있었으면 하고 정말 생각했답니다. 잘 만들어져서 다 보면 좋은데 진행을 빨리 하고 싶었거든요.
게임이 아주 친절합니다. 친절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설명을 잘해줘서 스토리 진행이나 퀘스트 진행에 어려움이 없더라고요. 혼자 조용한 게임 솔플 좋아하신다면 정말 추천하고 싶습니다. 귀엽기도 하고 너무너무 엄청 엄청 친절한 게임이에요. 스킵이 없는 건 계속 걸리긴 하네요. 더 코스튬 맨 처음 언제 나올까 하고 계속 오기로 퀘스트를 사실 진행을 했습니다. 코스튬도 무료로 퀘스트를 진행하면 받을 수가 있어요. 메뉴, 캐릭터, 코스튬에서 아직 네 개 없지만 획득할 수 있는 코스튬도 다 착용해 볼 수 있고요. 야생 늑대 의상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귀엽더라고요. 첫 번째, 두 번째 게임 종료 충동을 느낀 후에 그래도 계속 진행한 건 에이아이 자동 전투를 한번 겪어보자, 코스튬을 얻어보자란 목표 때문이었습니다. 코스튬은 받았고 에이아이 자동 전투는 만나지 못한 채로 게임은 종료하였고요. 이렇게 지금 리뷰를 남깁니다. 이 게임 하면서 아 이건 좀 했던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걷어차기라는 부분이에요. 이게 휘두르기나 부수기였으면 하고 생각을 했고, 항아리나 상자와 같은 오브제를 걷어차기 버튼으로 부술 수가 있고 아이템이 나옵니다. 걷어차고 싶지 않았는데 아 이거 별론데 하면서 아이템이 나올까 싶어서 계속 항아리를 걷어차고 있는 제가 있습니다. 스스로 현타가 오더라고요. 항아리는 세 개만 걷어차서 부수면 되는데 아이템이 나오니까 계속 걷어차게 되더라고요. 아이템 나올까 싶어서 계속 찹니다. 첫 코스튬은 이 루슬란 국왕을 만나고 퀘스트를 진행하면 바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국왕님이 좀 보호 본능을 일으키시는 스타일이더라고요. 목소리도 차분하시고 표정이 너무 다이나믹하세요.
이곳을 조사하던 중이야.
지하 수로의 비밀 통로 탈출 미션을 클리어하면 되는데 엄청 거창할 줄 알았는데 귀여운 미션이더라고요.
루슬란 국왕님께서 지뢰를 피하는 방법, 점프를 알려주세요. 그래서 이 퀘스트는 점프를 한 두세 번 하면 퀘스트가 완료가 됩니다. 금방 끝나요. 국왕님 만나고 퀘스트 진행하고 금방 받을 수 있고요. 비밀 통로에 연결된 왕국으로 이동하고 시나리오를 다 본 이후에 퀘스트가 완료가 되고 코스튬을 받을 수가 있어요. 시나리오를 다 보셔야 하는데 제가 시나리오는 거의 제외를 했습니다. 중국 기사단 의상 코스튬을 드디어 획득을 했고요. 제이의 나라 플레이 한 지 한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제가 게임의 스토리 시나리오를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가능하면 다 보는 편인데 이렇게 스킵이 안 되게 되어 있으니까 건너뛰기가 너무 하고 싶더라고요. 결론은 제이의 나라는 시나리오 건너뛰기가 되지 않아서 본의 아니게 게임 진행의 피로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받은 코스튬은 메뉴, 캐릭터, 코스튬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코스튬을 받으시려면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는 플레이하시고 루슬란 국왕을 만나실 수, 만나면 받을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퀘스트가 시작될 거란 느낌을 받았고 에이아이 자동 전투 목표도 아직 남았는데 그냥 게임은 포기하기로 합니다. 아주 안 할 건 아닌데 오늘은 좀 쉬고 싶습니다. 제가 두 시간 정도 플레이해본 제이의 나라 게임의 주관적인 느낌은 제 취향에 사실 정말 맞아요. 귀엽고 애니메이션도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픽 디자인 다 제 스타일인데 장점, 새로운 게임, 그리고 제 취향이다. 캐릭터들이 너무 귀엽다. 장점이 많습니다. 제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래 플레이하고 즐기지 못할 것 같은 이유는 계속 얘기를 드렸죠. 약 두 시간 정도 했는데 피로도가 너무 높아요. <laughs> 와, 재밌다. 계속 하고 싶다. 뒤에 스토리 궁금하다라는 생각이 별로 안 듭니다. 계속 클릭해줘야 하고 시나리오도 스킵이 안 되는 게 몸이 피곤해지니까 그만하고 싶네요. 잘 만들어진 게임이에요. 제 몸이 문제인 겁니다, 이건. 게임은 정말 잘 만들어진 게임이고 스토리 진행도 자연스럽고 귀엽고 다 마음에 들고요. 제가 좋아하는 게임 스타일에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거지 저는 이 게임은 천천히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제이의 나라 게임은 여기까지예요. 부분이 있어서.